오늘은 함께 생활한 지 4일째 되는 날이네 벌써. 루나야. 그래도 하악질도 이제 덜 하고 많이 괜찮아졌어. 오늘 아침에는 여기 뜨거워. 너 이거 히터야, 애기야. 그래도 오늘 아침에는 엉덩이 냄새도 조금 맡고. 그치, 루나야? 같이 노는 건지 싸우자는 건지 구분이 안 되네. <laughs> 우리 애는 똥꼬발랄하게 노는데 <laughs> 우리 큰언니는 아직 잘 모르겠어. 언짢아. 똥꼬발랄 언짢아. 누나야, 누나, 잘 모르겠어?
나는 이제 마음을 열고 놀자 노는 것 같은데 지금 너무 <laughs> 너무 사이즈가 커가지고 지금 <laughs> 감당이 안 되고 있어 지금.
너무 사이즈가 커갖고
좀 뭔가 누나가 좀만 빨리 움직이면
기겁해.
귀엽해. 들어와야 잘 일어나거든.
뭐 왜?
꼬맹이. 아까 kitchen으로 올라갈라 했어. 저 밟고. 벌써 저기까지 점령한다고? 하지 마세요. 루나는 한 번도 안 한 짓을 막 해요, 얘는. 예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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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. <laughs> 자. 여기 5월.
Here?
응. 그다음에 여기.
Done. That roll.
이거 너무 어려워.
Why does she only want to play? Can I have it? Just one piece? Or no more?
그러니까.
She's so jealous about my boy.
어, 노는 거 같은데?
They're playing.
응.
That's the first time they're playing together, right?
응, 응.